이 분당에서 지금까지 얘기한 대장동이었죠. 대장동 게이트 말고도 또 백현동이 있고 정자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대장동 게이트가 아니라 아마 이재명 게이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정자동 문제는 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정자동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거기 굉장히 번화가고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 고층 아파트 평수 큰 거 쭉쭉 올라가 있죠. 자, 이 정자동은 가스공사가 예전에 있던 부지에다가 이렇게 정자동을 개발한 것인데, 이 정자동은 성남의 번화가로서 가장 노른자의 땅입니다. 그래서 어느 업자들을 치고 군침을 흘리지 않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공공기관 지방이전 노무현 정부가 추진했죠. 그래서 가스공사가 지방으로 내려가고 바로 그 자리에 개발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업체들이 군침을 흘리고 들어왔고, 가스공사는 이미 지방이전하고 땅이 남으니까 이걸 입찰을 붙였죠. 그런데 6번이나 유찰이 됐었습니다. 이 유찰된 이유는 왜냐? 업무용하고 상업용입니다. 용도가. 주택은 각각 용도로 지금 지역에 따라 나누잖아요. 그래서 업무용하고 상업용으로 했는데 업무용과 상업용이 되면은 수익성이 안 납니다. 수익성이 가장 높은 것은 주택용으로 해서 아파트를 지어 분양을 해야지 수익성이 가장 좋습니다. 주거용 제3종 주거라 하면은 용적률이 300%까지 나와가지고 이것을 충분히 사업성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그 정자동은 500여 세대가 지금 입주해 있는데, 당시에 가스공사 부지를 개발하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재명 성남시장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마디로 안 된다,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말을 이렇게 했습니다. 가스공사의 인수업체는 로비와 압력으로 부당특혜 챙길 생각 버리고 기업 유치에 힘쓰는 게 빨리 자산 매각을 정리하는 길이다. 자산 매각이 부지가 6번이나 유찰됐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부당특혜해서는 안 된다. 빨리 팔고 빨리 도망가라. 이 얘기를 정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보겠습니다. 자, 자기가 시장이면서 성남시가 이런 특혜성 용도 변경에 동의할까요? 용도 변경을 신청했는데 안 된다고 지금 거부를 했던 겁니다. 업자들은 용도 변경과 아파트 분양으로 떼돈을 벌 것이다. 다시 말해서 가스공사가 원래 있던 업무용, 상업용에서 주거용으로 바뀌면은 업자들은 떼돈을 번다라고 자기가 시장일 때 이렇게 얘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바로 허가를 해줬던 것입니다. 구체적인 날짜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은 나중에 이 부지를 낙찰받은 회사는 2015년 7월 달에 설립이 되는데 단돈 10,000원으로 설립을 한 겁니다. 웃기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 쭉 했던 어떤 이 과거의 개발 경력이 전혀 없던 회사입니다. 단돈 10,000원짜리 회사를 2015년 7월 달에 만들어 가지고 계속 이 문제가 되니까 2016년 11월 달에 성남시의회에서 이 문제를 따졌는데, 그러니까 시에서 성남시의회한테 여기 용도변경 해주라고 요청했는데 시의회에서는 부결했습니다. 모두 다 해서 이건 말도 안 된다 해서 부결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해인 2017년 7월 달에 이재명 시장은 용도 변경을 승인을 해줍니다. 도장을 빵 찍어주고 용도 변경해라. 그 전에 자기 스스로 용도 변경은 특혜고 이로써 아파트 업자들이 떼돈을 번다 라고 절대 안 된다라고 했던 사람이 도장을 찍어준 것입니다. 업무 상업용에서 주거용으로 바꿔서 아파트를 지을 수 있도록 드디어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처음에 10,000원짜리 회사는 나중에 3억으로 증자를 하게 됩니다. 이 3억 증자도 아, 여기는 이미 우리가 먹을 가능성이 있다, 먹겠다라고 다 내락이 돼 있겠죠. 내통을 한 뒤에 10,000원짜리 회사를 3억으로 증자를 한 건데, 증자한 회사가 나중에 얼마의 수익을 올리느냐? 1,465억. 자기 자본금의 488배의 특혜를 받게 됩니다. 이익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특혜가 아니고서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대장동 게이트의 화천대유, 천화동인 1,500배의 이익을 남겨먹겠습니다. 여기 정자동에서는 488배의 이익을 남겨먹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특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장동, 백현동, 그리고 정자동. 백현동은 옹벽 아파트, 50m짜리 옹벽 아파트 아시죠? 그게 백현동입니다. 그리고 이 정자동 가스공사 부지. 자, 이렇게 세 군데에서 모두 다 이렇게 썩은 냄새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대장동 게이트가 이재명 게이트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재명 게이트의 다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대장동 게이트, 이재명 게이트가 제대로 밝혀지기 위해서는 특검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지금 검찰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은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함께 특검을 향해서, 그리고 특검 관철을 위해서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